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추념식은 국민노래 그리고 애국가 제창 10시 정각에 중앙 묵념 사인에 맞추어 1분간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일동 묵념.
이재영 안동세공회의소 회장님, 권노덕 한국 예련초 생산조합장님께서 함께 헌화 진행하시겠습니다.
우리의 핏줄에 흐른다. 우리는 언제라도 진정한 조국을 위하여 반백년이 넘는 세월 동안 머리 정중앙이 처참하게 뚫린 채 장렬하게 삭아가는 철모를 왕관처럼 쓸 준비가 되어 있다. 마지막 눈물 한 방울이, 그 뜨거운 한 방울이 우리는 언제라도 언제라도 준비가.
애국선열과 전몰장병의 숭고한 호국정신을 추모하며 경건한 마음으로 머리 숙여 삼가 명복을 빕니다. 아울러 사랑하는 가족을 잃은 슬픔과 아픔을 간직한 채 고난과 역경을 이겨내고 꿋꿋하게 살아오신 유가족 여러분과 지금도 그때의 상처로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온 가족 여러분께 진심 어린 위로의 말씀 드립니다. 예, 선진국과 나란히 세계 경쟁 중심에 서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누리고 있는 풍요는 크고 작은 도발로 한반도 평화를 위협하고 있고.